안녕하세요. 제주설레임입니다. 제주시 노형동에 있는 돈사돈 본관에 왔어요. 입구에서부터 방문하신 연예인분 사진이 많더라고요. 테이블은 연탄 깡통구이라고 해야 할까요? 무조건 두 사람에 육백 그램이 기본이라 김치찌개를 추가했답니다. 고기는 목살과 오겹살 부분으로 보였고요. 목살 부분은 조금 도톰하게 잘라서 처음부터 고기를 다 먹을 때까지 구워주셔서 아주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타지 않게 구워진 고기는 도톰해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불판 위에 멜젓이 비리지도 않고 맛있었어요. 다만 고기 굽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야기 나누기가 어려웠답니다. 부드러운 고기가 들어간 김치찌개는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밥과 함께 먹으니 더욱 맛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설레임이었습니다.